난 인정받고 싶어.
Yeah.
난 위로받고 싶어.
야, 진짜 대박이다 여기. 형기 너무 설레지 않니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좋다. 좋다 진짜. 야, 산이랑 하늘이랑 겹쳐 보인다. 너무 좋다 날씨. 야, 하늘이 구름 한 점 없다. 너무 맑아. 너무 좋아 너무. 형기 일로 와봐. 돌길. 나는 이제 편한 길 넘어서 돌길로 0.4km, 0.6인가요? 돌길 어려운 길로 지금 빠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. 장난 아닙니다 지금. 한번 잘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정상에 다 하고 있어. 야, 정상이야 진짜. 거의 다 왔어. 야, 저거야 저거. 다 왔습니다. 진짜 다 왔다. 다 왔다 진짜. 여기서 이제 예약 찍고 정상까지 가면 돼요. 정상까지.
난감하네.
진짜 대박이다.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.
멀었다.
그렇네요.
근데 조금 흐려. 그렇지. 와. 야, 무슨 이거 비경 대박이다 진짜. 웬만하면 감탄 안 하는데. 와. 와. 대박이다 여기.
와.
코를 뚫고 싶다. 비염이 만성질환이다. 여기서 오면 직방 직방.
거기도 그때 막 좋다고 했잖아. 아, 그래, 거기도 그렇고.
아닙니다. 아, 진짜 좋았어요.
굉장히. 아, 지금 하산하고 형규랑 이제 여기 커피 먹고 저는 핫초코 먹고 딱 그러고 있어요. 좋다, 좋아.